안녕하세요, 일공구의 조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일공구 모빌리티 목동점 앞이고요. 저희 매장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저희 매장에는 다양한 시승 제품들이 있는데요. 옆에 보이시는 에스엠디 바이크, 퀄리스포츠사의 엑스트론, 코스윌, 퀄리스포츠의 이큐, 그 다음에 나노윌의 아이온, 에스엠디사의 브이파이브, 비알쓰리사의 헤리티지, 스쿠존의 디비나인, 그리고 카페레이서 글래디에이터도 있고요. 퀄리스포츠사의 제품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배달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면서 시승까지 다 가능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다른 제품들도 안에 있는데 그거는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으로 가시죠. <laughs> 이렇게 저희 매장에서 어떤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는지, 어떤 제품을 많이 판매하고 있는지, 어떤 제품이 시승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일공구 모빌리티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빌리티의 웬만한 브랜드들, 잘 나가는 브랜드, 많이 팔리는 브랜드, 소비자분들한테 검증이 끝난 브랜드들을 위주로 대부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제품들 저희 매장에서 잠깐 잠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바로 뒤에는 프리미엄 쇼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미니 전동 스쿠터계의 어, 미니멀한 너무 귀여운 강자, 파워풀해요. 파워풀한데 너무 귀여워요. 이 양면을 가지고 있는 쿠팝의 지에스라는 모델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와, 딱 보이시나요? 비알쓰리사의 헤리티지 리미티드죠. 화이트 에디션이 있고 블랙, 베이지, 이 세 가지를 다 갖고 있는 매장이 있다고요? 바로 일공구죠. 자, 이쪽에 보시면 스크램블러와 슈퍼 칠십삼, 자토바이의 명품이라고 하는 슈퍼 칠십삼도 있고요. 어! 또 새로 입고됐습니다. 재고가 바로바로 빠져서 입고가 된 슈퍼 칠십삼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자토바이의 역사가 있죠. 에스엠디 바이크. 이 제품들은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바로 응대는 불가능하지만 코스윌 제품도 저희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 이름으로 가져다 놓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반 바이크용 헬멧부터 일반 라이더용 헬멧들까지 진행 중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ebike나 산악용을 타시는 분들의 헬멧도 디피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커스텀 아이템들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양하게 안장들, 시트나 이런 부분도 세팅해놓고 써보시고 구매도 가능하다는 사실, 바로 백구니까 가능하겠죠? 자, 이쪽으로 한번 따라오실게요. 짜자잔 짠짠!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는 일반 미니 전동 스쿠터부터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뭐 손님 응대하고 있지만 저희가 간단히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쭉 한번 와보시면 퀄리스포츠사에 있는 지금 이 엑스트론이란 자토바이도 판매가 완료돼서 나갈 기체고요. 여기는 이지라이드사의 올터레인 라인들, 그리고 전기자전거 모양을 한 전동 스쿠터, 듀얼 방식이라 모터 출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야. 이 제품들도 저희가 추천드리고요. 벤틀러스사의 엘티 텐 배달용 기본 사양으로 해서 저희가 행사 중인데 짠! 완전 할인 행사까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 추천해드린 볼트몬스터 배달용으로 이렇게 추천드렸었죠. 그리고 여기 최근에 각광의 인기를 끌고 있는 바로 벤틀러스의 엑스티 세븐입니다. 가격이 백사십구만 원이라 가성비. 그 다음에 슬림, 엑스트론 미니, 그리고 옆에는 레잉의 피크닉, 애기 등하원용으로 아주 인기가 있는 제품이고요. 앞에 뒤에 애기들을 태울 수 있어서 최고. 그리고 바로 이 제품은 미친 방수력 전동 스쿠터인데 전동 스쿠터의 한계를 넘어버린 전기 스쿠터의 개념으로 보셔도 됩니다. 방수에 미친 듯한 나인봇의 에프 구십 엠입니다. 자, 어, 벌써 목이 마른데요? 어떡하지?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제품이 너무 많은데 벌써 목이 탑니다. 여기 보시면 모토벨로의 에이 이십일 많이 나가죠. 배달하시는 분들의 로망같이 많이 구매하시는 제품들이고요. 진짜 제가 장담 안 합니다. 일공구 조 대표가 미친 듯하게 완전히 공약 걸 수 있어. 고장 일도 안 나는 전동 스쿠터 아이마의 디 삼오공입니다. 이거 나가고 수리가 안 들어옵니다. 정말로 장담해요. 예. 그리고 옆에 있는 제품들은 또 아이마 제품들도 있고요. 이쪽에서 봐주시면 이쪽은 퀄리스포츠사의 제품들인데요. 폴딩부가 없는 엑스트론 프로 지티라는 모델이고요. 이번에 나온 신형이죠. 그리고 엑스트론 프로 씨티, 미니 지티 이렇게 되어 있는 엑스트론 제품이고요. 요즘에 최고의 절정기에 있다 보니 많이 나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주력 제품인 또 모토벨로사의 제품들도 있는데요. 지 식스, 지 세븐, 지 파이브 프로 이런 다양한 제품군들이 주말 새에 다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바로 보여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지라이드사에 있는 이번에 아이콘이라는 제품인데 이 앞바구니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장 보시거나 개인적으로 타실 때 휴대용이 좋아서 나가는 이 제품들도 좀 한창 인기가 있고요. 비알쓰리사의 에디오, 토크 센서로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가성비, 가심비, 경량 소재로까지 잡은 이 제품이 미친 듯하게 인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일사의 미니비 포니 애니프로라는 제품이고요. 행사를 해서 저희가 windshield까지 지금 서비스로 진행 중입니다. 와, 여기 있네요. 브롬턴 디자인 스톤바이크사의 비알원. 와, 요즘 한창 나가죠? 한창 많이 나가는 한강에서 엄청나게 보이는 이 비알원도 저희가 강력 추천해 드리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저희가 총판 업체를 갖고 있는 모비트로라는 제품입니다. 사륜 전동 스쿠터고요. 몸이 불편하신 분이 아니라 간단하게 이동이 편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또한 아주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저희 일공구 모빌리티가 취급하는 다양한 브랜드, 다양한 제품들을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현재 지금 보시는 제품들은 목동점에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창고, 창고 많은 거 아시죠? 거기 <laughs> 물건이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들은 물어보시면 대부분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전화 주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벤트, 더 많은 알림, 그리고 고객분들한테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공구의 조대표였습니다. 안녕!